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Latin List 라인댄스입니다. 삼십이 카운트 two wall, 레벨은 Improver. 자, 태그가 한번 있습니다. 세 번째 wall 마치고 여섯 시에서 사 카운트. 어, 나중에 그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섹션 일부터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섹션 일, 오른발 side, behind, side. 왼발 cross, side, cross. 자, 오른발 사이드로 돌면서 sway, 오른쪽, 왼쪽. 자, scissor step, 오른발 side, together, cross. 자, 카운트 일, 이, 삼, 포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원. 섹션 이, 한 박자 hold, 왼발부터 ball cross. 자, 왼쪽 사분의 일로 왼발 forward. 자, 오른발 forward로 돌면서 pivot 사분의 일 턴 하면서 힙은 rolling. 자, 힙을 rolling 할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forward, hip rolling. 그래서 세 시 방향까지 이동. 자, 카운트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섹션 삼, 오른발부터 cross, side, behind, 왼발 flick. 자, cross, 왼쪽 사분의 일로 오른발 back. 자, 왼쪽 사분의 일로 왼발부터 side together. 왼쪽 사분의 일 여섯 시 방향으로 왼발 forward. 섹션 삼, 카운트 일, 이, 삼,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eight. 섹션 사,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한 박자 hold, 오른발 ball cross. 자, 카운트 일, 이, 삼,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eight. 자, 그럼 full count로 보여드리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일, 이, 삼, 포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두 번째 wall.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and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seven and eight. 자, 한 번에 태그가 있습니다. 세 번째 wall 마치고 여섯 시 방향에서 오른발 side together touch, 왼발 side together touch. 원, 투, 쓰리, 포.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